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윈도우 10에서 복구 파티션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윈도우 10을 설치를 하면요, 기본적으로 복구 파티션이 생성됩니다. 윈도우 10의 기능 중에 하나인 백업과 복구 모드를 모두 사용하기 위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가끔 윈도우 10을 사용하다가 클린 설치를 할 경우에 복구 영역이 용량만 차지하고 별 필요가 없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구형 PC에 장착되어 있는 하드디스크를 단순 외장 하드로 사용하기 위해서도 복구 파티션을 없애는 게 좀 편리합니다. 그리고 용량이 작은 SSD를 사용할 때에도 1기가가 아쉬운 용량인데 복구 파티션이 차지하고 있는 불필요한 공간을 없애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자, 보통 우리 윈도우 10에서 디스크에 관련되는 정보를 보기 위해서는 자, 제일 먼저 아래쪽에 이렇게 관리라고 치시면 위쪽에 컴퓨터 관리라고 앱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에서 실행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디스크 관리라는 앱이 실행이 되고 아래쪽에 저장소 아래쪽에 디스크 관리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디스크 정보가 보여지는데, 자, 오늘 제가 작업할 디스크는 디스크 5번 디스크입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두 개의 파티션으로 나누어져 있는 경우에는 단순하게 내가 지우고 싶은 볼륨을 삭제하고 싶은 파티션을 먼저 클릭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여기 볼륨 삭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쉽게 볼륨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남아있는 볼륨과 여기 방금 지운 할당되지 않는 파티션을 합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단순하게 새 볼륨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삭제를 또 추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앞쪽에 있는 이 복구 파티션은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 도움말이라는 팝업 창만 뜨기 때문에 삭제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이 전체의 파티션을 삭제해서 깔끔한 한 개의 디스크로 사용하기 위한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할 일은요, 아래쪽에 검색에서 cmd라고 글자를 친 후 위쪽에 실행되는 명령 프롬프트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내부 명령을 하나 쳐줍니다.
자, diskpart라고 이렇게 내부 명령어를 쳐주게 되면요, 지금부터 이 파티션에 관련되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diskpart가 실행되었습니다. 그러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디스크 목록을 먼저 확인합니다. list disk라고 치시게 되면요, 목록이 이렇게 쭉 나열됩니다. 그런 다음에 방금 전에 우리가 삭제할 디스크를 디스크 관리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디스크 5번이었죠. 그러면 디스크 5번을 선택해 줍니다. 자, 디스크 5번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이때 명령어는 select disk라고 치시고 그 해당되는 번호를 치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선택된 디스크에 설치된 파티션을 먼저 확인을 해 봅니다. 자, 명령어는 list partition이라고 치시면 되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파티션 목록이 쭉 보이게 되는데, 여기에서 저희가 삭제하고 싶은 거는 복구 파티션과 시스템 파티션 뭐 이런 것들입니다. 여기서는 파티션 5번을 한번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5번 파티션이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삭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delete partition override라고 치시게 되면요, 그 해당되는 파티션이 없어집니다. 그럼 다시 5번 파티션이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파티션이 많은 경우에는요, 반복 작업을 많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불편하기 때문에 한 번에 모든 것들을 clean하게 없애는 방법도 있습니다. 디스크를 선택한 다음에 clean이라는 명령어를 치시게 되면 한 번에 다 정리가 됩니다. 5번 디스크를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서 clean이라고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diskpart에서 디스크를 정리했습니다 라고 명령을 뜹니다. 그러면 자, 리스트 파티션을 해보면 표시할 파티션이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파티션이 모두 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일일이 파티션 명령어를 쳐주게 되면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디스크 전체를 선택한 다음 클린이라는 명령어를 써서 디스크 안의 모든 정보를 삭제해 초기화하면 조금 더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삭제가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디스크 관리에 들어가시면, 자, 이렇게 삭제를 했기 때문에 디스크 5번을 다시 초기화를 해야 합니다 라고 명령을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초기화를 하면 되겠죠. 자, 초기화를 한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디스크 5번을 이제 파티션을 잡아주면 됩니다. 단순 볼륨 만들기 마법사 시작을 누른 다음에 저는 전체로 외장하드로 사용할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 디스크 공간으로 잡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음, 다음, 뭐 특별하게 이름을 넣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볼륨 레이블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저는 1T라고 적겠습니다. 그런 다음 마침. 그러면 이 설정과 동시에 빠른 포맷이 진행되기 때문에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디스크 5번이 정상적으로 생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간단하게 복구 파티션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